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구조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미르포가 과연 중국으로 진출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중국 진출 가능성에 대한 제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위믹스의 가격 상승이 나타나겠죠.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멤버십 가입을 하게 되면은 제 영상을 십 분가량 일찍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까지 가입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서 위메이드가 오늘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 급등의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간의 미르포 글로벌 상승세 때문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위메이드가 올라왔다가 가파른 상승세에 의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락 조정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미르포 글로벌이 서버 백 개를 돌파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자면은 미르포는 출시 당시에 총 서버가 열한 개였다. 근데 지금은 서버가 백여 개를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게임의 성장세가 가파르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위메이드 주식을 구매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위믹스까지 가격이 오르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위믹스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너무 무궁무진합니다. 그러니까는 장기적으로 들고 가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당장 삼 분기 실적이 십일월쯤에 나올 겁니다. 그 실적을 보고 난 다음에 판매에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사 분기에 미르M 출시가 예정되어 있고 중국에 미르포가 진출할 것인지에 대한 소식이 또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사 분기에 미르포 글로벌 엔에프티 마켓이 오픈이 되죠. 한마디로 지금 올해 사 분기에 엄청나게 많은 호재가 있습니다. 열혈강호 블록체인 게임 출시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당장의 위믹스 가격에 힘들어 하시기보다는 장투하고 들고 간다는 마음으로 좀 홀드를 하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언제나 본인의 매수, 매도 이러한 것들은 뭐 여러분들이 스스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 관점에서 나라면 어떡할지에 대한 생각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미르포가 중국에 갈 수 있는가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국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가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미르포 내년 중국 출시. 위메이드가 내년 중국에 미르포를 출시한다. 복수 중국 업체와 협상 중이다. 가상자산과 게임 시너지 효과도 강화한다. 자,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는 십육 일 컨퍼런스 콜에서 판호 발급은 변수가 있지만 올해 받는 것을 생각하고 있다. 내년 미르포 중국 출시로 유례없는 성과를 기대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내년에 중국 출시를 목표로 올해 계약과 판호 발급을 끝낼 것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자, 하지만 이게 지금 조금은 힘들어졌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중국의 게임 상황을 알려드리자면은 지금 게임이 조금 규제를 많이 받고 있어요. 자, 내용을 읽어드리자면은 중국 청소년은 금토일 한 시간씩만 게임하라. 내용을 세부적으로 설명드리자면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게임 이용에 대한 규제도 강화된다. 청소년이 인터넷 게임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국가 차원의 신분 인증 제도를 마련하기로 했다. 또 게임 내용에 대한 심사, 청소년 이용 시간 제한 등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내용을 대략적으로 읽어드리자면 이겁니다. 미성년자의 경우 뭐 토요일, 일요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하루 한 시간만 게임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는 거죠. 한마디로 청소년을 중심으로 게임 규제를 엄청나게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하지만 이 미르포 같은 경우에는 청소년을 타겟으로 하는 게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 내부에 얼마든지 판호 발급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하고, 추가적으로 이 중국의 규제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청소년의 온라인 게임 이용을 제한한 데 이어 게임 콘텐츠에 대한 규제도 강화할 것으로 보인다. 즉, 청소년만 때려잡는 게 아니라 게임 내용을 보고 우리가 판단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게임 내용에 어떠한 게 검열 대상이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게임은 더 이상 정치와 무관한 순수한 오락이 아니며 중국의 역사와 문화를 정확히 이해하고 올바른 가치를 강조해야 하는 예술의 새로운 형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거 뭡니까? 게임 내에 정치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으면은 너희 게임은 신규 판호 발급을 안 해줄 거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종말론적 세계관, 군국주의 등을 미화하는 게임 내용은 검열에서 걸러질 가능성이 크다. 미르포는 이러한 내용이 아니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내용도 있습니다. 동성애를 묘사하거나 여성스러운 남성 캐릭터가 등장하는 게임, 십자가나 만자 무늬 같은 종교적 상징이 들어간 게임도 규제의 대상이 될 수 있다. 미르는 이러한 항목, 그 어떤 항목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플레이 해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씨엠피라는 중국의 유명 매거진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료는 살상을 독려하는 종말론 이후 세계를 그리는 게임이나 동성애와 여성적인 남성에 관한 게임은 검열에서 걸릴 것으로 보인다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 그러면서 게임 속 캐릭터 성별을 바로 알 수 없다면 문제가 있는 것으로 간주될 수 있고, 남성 캐릭터가 여성처럼 옷을 입거나 행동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게임의 역사적인 요소가 들어간다라면은 인물, 지도, 복장 등이 주류의 설명과 일치해야 하며 사실을 왜곡하거나 고의로 논란을 유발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도 있다. 또 야만인을 정벌하는 게임은 식민주의를 퍼뜨리는 것으로 일본 군벌이 등장하는 게임은 군국주의를 미화하는 것으로 여겨질 수 있다라는 설명이 들어있다. 종교와 관련해서는 십자가나 만자 무늬 등을 사용하는 것에 신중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즉 이 말은 뭡니까? 중국에서 게임을 정치적인 문제로 받아들인다라는 것이고 미르포 내에 어떠한 정치적인 내용이 들어있다라면은 미르포가 중국에 출시할 수 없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미르포에는 그러한 정치적인 갈등 그리고 이념적인 갈등 그러한 내용이 한 개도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 충분히 출시 가능한 내용의 게임이다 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 현재 카카오와 협력 관계에 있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이 이것에 대해 부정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카카오는 친중 기업이죠, 솔직히. 제가 왜 카카오를 친중 기업이라고 생각하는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재 유가증권 시장에서 텐센트가 핵심 주주로 있는 기업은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게임즈, 그리고 크래프튼, 넷마블 등 다섯 곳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죠. 텐센트는 중국의 게임으로 유명한 엄청난 공룡 기업입니다. 텐센트에서 지분을 많이 들고 있는 게 바로 카카오 쪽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입김이 강한 기업이 바로 카카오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어제 카카오와 관련돼서 어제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중국 진출 카카오 엔터 웹툰 검열 논란 중국 자극하는 언행을 자제하라 라고 말을 했죠. 내용을 대략적으로 설명드리자면은 중국을 자극하는 뭐 대만, 홍콩, 티베트와 관련된 언행, 그리고 중국과 중국인을 모욕하는 것, 그리고 역사적인 사실을 왜곡하거나 모욕하는 것, 한국과 중국 사이에 있는 뭐 김치나 한복 논란 이런 거 있죠. 그런 민감한 문제는 이야기하지 마라 라고 했습니다. 한국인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는 정말 열받고 조금 그렇게 화가 나는 상황이지만은 중국 입장에서는 얼마나 기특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카카오가 친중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어서 카카오와 위메이드의 관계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와 위메이드가 현재 협력 관계에 있습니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위메이드의 대표 장현국 씨도 미르포를 중국에 엄청나게 출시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서 카카오와 협력을 한다? 충분히 친중기업인 카카오와 엮이게 되면은 중국에 진출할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미르투가 중국에서 엄청나게 아이피 무단 도용을 많이 당했습니다. 이 말은 뭡니까? 중국에서 미르의 전설을 마음대로 뺏겨가지고 자기네 게임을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근데 중국에서 이 위메이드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저는 이러한 것들을 종합해봤을 때 이 미르가 충분히 중국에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미르 보게 되면은 위메이드 미르투 저작권 침해 중국 소송에서 승소했다라고 하는 기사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즉 이 말은 뭐겠습니까? 충분히 중국도 위메이드의 편을 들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르 아이피의 가치가 무려 칠조 원에 달한다라고 합니다. 중국에 만약에 미르포가 출시되게 되면은 위메이드 주가가 상승하게 되겠죠. 그에 따라 위믹스까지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와 위메이드에 대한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자면은 카카오와 위메이드의 관계가 아주 끈끈한 관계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와 위메이드는 게임 분야에서 윈윈 전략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먼저 카카오의 유일한 게임 자회사인 카카오 게임즈가 위메이드에게 웃음을 안겼다. 위메이드는 지난 이천십팔 년에 오십억 원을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에 투자를 했는데 이 스튜디오가 카카오 게임즈와 함께 오딘 발할라 라이징을 선보이고 일 위를 차지하며 위메이드가 큰 투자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다. 지난 이천칠 년 위메이드는 카카오 지분을 전량 털어내며 이천억 원에 가까운 목돈을 쥐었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죠. 즉 이 말은 뭡니까? 위메이드가 카카오 지분을 사들여서 좀 현금을 많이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재미를 쏠쏠하게 봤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이후에 카카오에게 손을 내민 것은 위메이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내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선보인 블록체인 기반 게임 미르포 글로벌 버전의 재화를 카카오의 가상화폐 클레이와 교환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클레이의 활용처를 늘리는데 보탬이 됐다라고 하고 있죠. 한마디로 이 말은 뭡니까? 위믹스 월렛이 현재 클레이튼과 교환 가능한 클레이 스왑을 지원하고 있잖아요. 카카오 때문에 위메이드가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는 위메이드 측에서도 카카오에게 한번 좋은 일을 해준 것이죠. 즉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카카오와 위메이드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중국에 진출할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게임적으로도 중국의 판호 발급에 큰 문제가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장현국 대표도 중국 진출을 엄청나게 큰 사업으로 보고 있으니까 중국 진출을 목표로 뭐 어떤 행동을 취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이 미르포가 중국에 출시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미르의 전설 소송과 관련돼서 중국이 위메이드의 손을 들어줬다라는 것도 충분히 호재거리로 작용할 수 있죠. 자, 기사를 보게 되면은 중국 짝퉁 팔천오백오십오 개와의 전쟁 승률 구십삼 퍼센트 전설 쓴 미래의 전설이라고 합니다. 즉 이 말은 뭡니까? 미래의 전설을 뺏긴 팔천오백오십오 개의 게임과 소송을 진행했는데 거기에서 위메이드 측이 구 할 이상의 승률을 거뒀다라고 하고 있죠. 즉 중국 측에서도 이 위메이드 손을 많이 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반적인 상황을 지켜봤을 때 충분히 이 미르가 중국에 진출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중국에 진출하게 된다면은 이 위메이드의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점을 보면서 위메이드를 좀 투자하시고 위믹스를 길게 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정치적인 문제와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의 문재인 대통령도 대표적인 친중 인사죠. 자, 여러분들이 이것에 대해 부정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어, 저는 이거를 정치적인 문제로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니라 투자자의 입장에서 이거를 좀 들여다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 과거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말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중국 주변국과 어울려야 빛나. 한국은 작은 나라지만은 중국과 함께 할 것이다. 중국은 높은 산봉우리다. 중국몽은 모두의 꿈이다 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즉 이 말은 뭡니까? 중국 밑에서 우리 한국이 클 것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것은 뭐 제가 없는 이야기를 지어낸 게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한 말을 기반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는 너무 여러분들이 민감하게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문재인 대통령은 친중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얼마 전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구일 날 왕이 외교부장이 한국에 방한을 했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과 만나서 왕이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청와대에 따르면 왕 부장은 십오일 문 대통령에게 베이징 올림픽이 남북 관계 개선의 계기가 되도록 노력하겠다. 적극적인 태도로 정치적 의지만 있으면 하루에도 역사적인 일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고, 한국이 북한을 자극하지 말고 대북 제재를 풀기 위해 미국을 더 설득해달라는 메시지를 보냈다라고 합니다. 즉 이 말은 뭡니까? 한국아 너희들 북한이랑 친하게 지내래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자, 근데 이날 북한이 미사일을 쐈고 한국에서도 미사일을 쐈습니다. 뭐 국방시연 행사 그런 거 한다고. 자, 근데 결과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일일 날 이렇게 종전선언 제안을 했어요. 한마디로 이 말 뭡니까? 북한 우리 친하게 지내자라고 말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왕이 외교부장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한 북한에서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김여정 종전선언 좋은 발상 대화 의지. 즉 이 말은 뭡니까? 중국이 원하는 대로 북한과 한국이 약간 화해 제스처를 취하고 있다라는 거죠. 저는 이러한 점을 미루어 봤을 때 한국의 게임이 충분히 중국에 진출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과거에도 왕이 외교부장이 한국에 방한을 했을 때 일주일 있다가 게임 신규 판호 발급이 풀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문 대통령이 중국이 원하는 대로 북한에 화해 제스처를 보냈고 북한도 이에 화답을 했습니다. 즉 중국이 원하는 대로 문재인 대통령이 어느 정도 제스처를 취해줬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이 한국의 것들이 중국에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정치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자, 그리고 대표적인 친중기업인 카카오와 위메이드의 협력 관계를 보았을 때, 자, 그리고 중국에서 미래의 전설 투가 압도적인 승률로 승소한 것을 따져봤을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중국에서 원하는 게임 규제, 그 게임 규제에 모두 부합하는 게 미르포이기 때문에 저는 이 미르포가 충분히 중국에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나중에 나오게 될 미르엠도 충분히 중국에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어떠한 코인이 오르겠습니까? 중국에 출시될 게임은 아마도 블록체인이 적용되지 않은 게임이 출시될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되면은 드레이코가 오르는 게 아니라 바로 위믹스가 오르는 거죠. 위믹스는 위메이드 주가가 오르면 그 주가와 함께 커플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이 위믹스의 가치가 더욱더 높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결과적으로 위믹스는 플랫폼 코인이죠. 즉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는 것은 위믹스가 될 겁니다. 드레이코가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의 위믹스 가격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앞으로 가능성도 충분히 많이 남아있는 코인이니까 많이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위메이드를 사신 분도 저는 더 힘을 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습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와닿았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생각하는 관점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시고 좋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멤버십까지 한번 고려해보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 수고하시고요. 내일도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성투하십시오.